어저께 이제 팔 장 이제 한 중반까지 진행을 했는데 일단 들어가서 시작하기 전에 간단하게 얘기하고,
父ちゃん遅えな。
자, 어저께 이제 파이널 판타지 세븐 리메이크 어 이제 메인 스토리 팔 장까지 진행을 했습니다.
俺 も魔航路見に行きたかったのに。
물론 팔 장을 다 끝낸 건 아니고 팔 장 한 중반부에 어 서브 스토리, 아니, 서브 퀘스트들이 이제 어 나올 타이밍에 제가 이제 거기서 스탑 했는데, 어 이게 저는 이제 파이널 판타지 칠 리버스가 이 편이죠.
怒ら れるかな。
그 출시 전에, 그리고 일월 이십육일 용과 같이 팔 출시 전에 어 복습을 하는 거예요.
魔航路燃えてん の見た？
파이널 판타지 칠 리메이크를. 따라서 어 메인 스토리 위주로 진행을 빠르게 하고 있습니다.
父ちゃん 遅えな。
한번 어차피 이거 몇 번 했던 거니까 그러니까 절반은 공략이라고 보면 돼요. 그냥 공략 방송이에요. 공략 방송. 뭐 <laughs> 한 이 년 전에 해가지고 뭐 이론적으로는 알고 있지만 자 이게 손이 안 따라주긴 하는데 어쨌든 공략 방송 위주로 갑니다.
俺も魔 航路見に行きたかったのに。
어 이제 서브 퀘스트랑 기타 노가다는 제가 비방 때 다 혼자서 해오기 때문에 어 그냥 이제 메인 스토리, 내가 이제 그냥 모르는 스토리를 그냥 이제 쭉 그냥 따라가면서 즐긴다, 본다, 이렇게 생각하면 편하고, 예, 그렇게 진행을 하면 됩니다.
怒られるかな。魔航路燃えてんの見た？
예, 뭐 기본 설명 이렇게 하면 되고, 지금 여기가 주인공 클라우드인데 이 친구가 이제 솔저, 전 솔저입니다. 솔저가 뭐냐? 아, 신라라고 하는 이 기업형 국가, 이 도시 미드가르드라고 하는 거대한 도시 국가를 만든 신라라고 하는 이제 국가형 기업에 소속된 그 강력한 엘리트 병사들이 솔저입니다.
えな。俺も魔航路見に行きたかった。
솔저. 근데 이제 주인공은 그 솔저인데 전 솔저, 이제 아니다.
アバランチのせいでうちのじいちゃんが元気に
근데 그 솔저 그만두고 그 이제 용병 생활을 하다가 그 이제 소꿉친구인 티파가 소속된 그 아바란치라고 하는 반 그 신라 레지스탕스하고 이제 같이 행동을 하다가 어 일련의 사건에 휘말리면서
駅に怒られるかな。ねえ、魔 航路燃えてんの見た？
じいちゃんの魔航路話が止まんねえんだ。
떨어졌어요. 그, 그 다른 지역으로 혼자 뚝 떨어졌어요. 근데 거기서 그 이전에 잠깐 만났던 꽃 파는 소녀 에어리스를 다시 재회하게 돼가지고 에어리스랑 같이 좀 꽁냥꽁냥 모야모야 하다가 이제 다시 그 티파 소꿉친구가 있는 거기로 이제 칠 번 어, 슬럼으로 이제 돌아가야 되는 그런 내용입니다.
俺も魔航路 見 に行きたかったのに。
뭐 자세한 내용은 뭐 진행하다가 또 이제 틈이 되면 틈나면 얘기를 하도록 할게요. 그러면 자 이제 어, 파이널 판타지 칠 리메이크 팔 장 어제에 이어서 지금, 어, 여기부터 한번 이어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怒られ るかねえ、魔航路燃えてんの見た？
<clears throat> 자, 어디 한번 잠깐 세팅 좀 볼까요? 곡성. 음...
바람, 오케이. 뭐 대충 다 세팅 된 것 같고, 자, 이대로 이제 진행을 해야 되는데, 어, 에어리스하고 같이 그 에어리스는 집으로 일단 돌아갑시다. 자, 이게 맵을 보고 에어리스 집으로 돌아가야 됩니다. 이제 뭐 이런저런 일들을 다 도와줬기 때문에 에어리스의 집으로 돌아갑시다.
文字を覚えて本を読むんだ。
大丈夫？
飾り付けしてみようかな。
자, 이 사람은 이 고아원 원장.
ふかふかしてそう。
자, 에어리스의 집으로 돌아가는데 여기서 검은 양복 턱스 신라 특무조직의 일원, 그 중에 한 명. 이 친구들은 에어리스를 감시
ごきげんよ
待ち伏せ？
보호하고 있습니다.
う。エアリス、これが新しい友達か。
에어리스가 좀 특별한 존재라서.
新しいって人聞きが悪い。
なるほど。魔法の目だ。レノンをやったのはこいつか。
레노는 이전에 만났던 빨간머리 턱스.
俺だったらどうする？
事実確認。上長に報告。
クラウド、行こう。ルード、悪い人じゃないから。
その通り。だがエアリス、俺たちは舐められたら終わりだ。
결국에 한번 싸워야 된다는 얘기죠.
悪く思うな。
여기서 이제 보스전이 체술을 씁니다. 쟤는 특별히 뭐 마법이나 장기술이 없고 체술로만 싸우는 친구.
思った通りだな。
うん？
タークスなんて見かけ倒しだ。
お前もな。
자, 저 친구,
暴力反対。
下がってろ。狙う。
아, 이거 가드 안 되었지? 그렇죠. 에어리스는 굳이 싸울 필요 없는데 도와주는 겁니다.
頑張るね。ほっといてくれない？
できない。
俺が出る。気をつけ。
자, 에너지가 없으니까 일단 회복부터 합시다.
いいとこ見せなきゃ。
相棒の借り、返させて もらう。
자, 드림 파우더 저거 맞으면, 아, 저 맞았다.
また。
저거 맞으면 자버려요. 이 공략법이 있어요. 아야, 회복 좀 하자. <laughs> 너무하네.
ソルジャーか。
クラス ファースト。
어, 이거 위험하다, 위험하다, 위험해. 저 붙잡히면 안 돼. 오케이, 오케이. 회복 좀 시켜줘라.
はいはい。
やってやる。
자, 일단 회복부터 합시다. 이거
よし。
私の出番？
쟤는 저 그 뭐지? 풍속성이 약점이에요. 풍속성이 바람. 아니, 붙잡기다 이거.
ここからやってやる。
仕事だ。
오, 얘 은근히 센데.
はいはい。
에어로 풍속성이 약점이라서 이걸로, 이걸로 공격해줘야 돼요.
いけそうかな？
버스트.
ほい。
気をつ
사실 회복을 해야 되는데 phase 투
やるな。
帰る気になった？
기본적으로는 아까랑 똑같아요. 에너지 회복하면서 풍속성으로 마법 사격, 지원 사격 해줘야 되는데, 근데 저, 아, 충격파 저거 맞으면 아픈데.
い や、楽しくなってき た。
일단 그 아이템 회복, 이걸로 회복해야겠다.
連携しよう。
私まだやる？
잡기가 많고 가드 불가가 많아가지고 좀 까다로워요.
仕事は選んだ方が
일단 약점이 이거기 때문에
まだまだ。
狙うぞ。
일단은 이걸로 회복합시다.
余裕だ。
頑張るね。
まあ、
クラウド、強いでしょ。
これぐらいのやつはゴロゴロいる。
一緒にするな。
軽い。
飛んでけ。
かかってこい。相棒の借りは返せそうか。
아, 이거 드림 파우더 이거 맞으면 안 되는데.
ああ、順調だ。もらえる。
아, 저, 저거 맞으면 안 돼요. 음흠. 은근 까다로워요.
暴力反対じゃないのか。
일단은 피가 없으니까 회복부터 합시다.
さあ、頑張ろう。協力してこう。
俺が出る。
やっ、頑張るね。交代。
やってやる。貫く。
나이스, 버스트. 여기서 끝냅시다.
力を見せて。不運を恨め。
나이스. 어우, 오랜만에 하니까 까다롭네.
お願い、今日は帰って。
어쨌든 쓰러뜨렸습니다.
そうもいかない。
おい、ルード。
あ、いや、い、
お楽しみのとこ悪いが、ななばん街スラムの件で緊 急要請だぞと。
레노, 그 이제 아까 나왔던 교회에서 했던 빨간 머리, 교회에서 만났던
今すぐ戻っ てこい。
わかった。
그 얘네들이 다 그거예요. 같은 그 뭐지?
事情が変わった？
동료의 동료, 나카마.
そんなところだ。
원래 쟤는, 쟤네들은 에어리스랑 싸우면 안 되는데, 에어리스 감시하고 보호하는 애들인데, 뭐 방금
しばらく家にいてくれ。
それ、苦手なの。
전투에서는 <laughs>
ん？あ。
어떻게 이렇게 됐어요. 혹시 뭐 있나 없나 한번 쓱 봅시다. 없고, 뭐 피는 지금 굳이 회복할 필요 없을걸요? 이제 전투가 이어서 발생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자, 어쨌든 이런저런 해서 됐다. 해결됐다. 에어리스네 집으로 돌아갑시다. 이제 그 뭐지? 리프하우스 아까 그 고아원에다가 꽃 갖다 주는 일도 다 끝났으니까.
待っ て て。やっぱり、来る？
엑스트라 퀘스트, 이거는 그 제가 서브 퀘스트를 여기 거 다 해가지고 발생하는 추가 퀘스트예요. 에어리스 전용. 어디 갔니 근데? 아, 여기 있구나. 에어리스 꽃밭. 저 뒤에 material도 먹어야 됩니다. 보라색.
花と話して。
という、そんな一日でした。
꽃하고 대화하는 이상한 온나.
行こう。お母さん待ってる。
花、なんだって？
お疲れ様って。
그걸 또 받아주는 클라우드.
嘘。何も聞こえない。でもね。ううん。何でもない。
그 화법.
どうせ信じないから。
말을 하려면 하고 말라면 말지. 하다 마는 건.
だろうな。一応聞こ
本当？
う。あ。
あと少しって気するんだ。お花、何か話したがってる。
의미심장한 대사를 해버리는구만.
何か言いたいことがある。そんな気するんだよね。でも、何か足りない。あと一歩、届かない。だから、聞こえない。
사실 에어리스가 좀 특별한 존재예요. 그냥 평범한 애가 아니라.
私、いつもそう。そして、諦めちゃうの。
そんな風には見えない。諦めるようには。
それはね、今日は頑張ってるもん。
ああ、何かあったのか？
아이고, 클라우드 알, 알면서 일부러 그러는 거야?
さあ、行こう。
<laughs> 에어리스가 굉장히 적극적입니다. 지금
返事くらいしてやれ。
저 정도 눈, 눈치 줬으면은
お 花、なんて？
클라우드도 다 알텐데.
お疲れとかなんとか。
<laughs> うん。お疲れ様。
자, 대화는 대화고 아이템은 아이템이고. 딱 보면 에어리스가 굉장히 청순하게 청초한 이미지인데 할 땐 한다. 굉장히 적극적이다. 엄청 들이댑니다. <laughs> Flirting 고수라고 해야 되나? <laughs> 자, 어쨌든 아이템을 입수했으니까 어, 집으로 들어가죠. 에어리스는 집으로.
もう帰っちゃう？
자, 이거 물어보는 게 서브 스토리랑 뭐 기타 다 했냐 고 물어보는 거거든요. 이제 들어가면은 다음으로 진행되니까. 근데 제가 다 해고 왔기 때문에 그냥 그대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마을에서 할 거 없어요. 다 했, 다, 해, 다 하고 왔어요, 제가.
ああ、もう十分だ。
遅かったじゃないか。
あ、
一体何してたんだい。
ごめんね。い ろいろ回っ てきたか ら。
아니, 밖에 해가 중, 뭐야, 해가 아직도 멀쩡하게 떠 있는데 느끼는
夕食の準備ができてるよ。
통금 시간이 너무 빡센 거 아니야?
運ぶ ね。
だったら客間の準備を頼むよ。
はーい。クラウドはくつろいでて。
그러고 보니까 자고 가라 그랬지.
あんた、その目、ソルジャーなんだろ
元ソルジャーだ。
음.
う。悪いけど、何も聞かずに今夜のうちに出てってくれないかい。
허걱.
あんたたちは普通の暮らしと引き換えに力を手に入れたんだろう。欲張っちゃいけないよ。
お待たせ。
ご苦労さん。お腹すいただろう。
ペコペコ。
엄마가 반대하는구만.
ね。
사실 근데 솔저는 위험하죠. 위험해요. 전장을 계속 누비는 애라서 항상 신변의 위험이 있는 존재입니다. 참고로 솔저는 눈 색깔이 달라져요. 마황을 직접 쐈기 때문에.
本 当に立派になって。
이거는 이제 클라우드의 과거. 클라우드의 엄마예요.
そんなんじゃあれだね。女の子も ほっとかないだろう。
클라우드 엄마.
別に。
都会にはいろいろ誘惑が多いんだろう。ちゃんとした恋人がいれば、母さん少しは安心できるってもんだ。
俺は大丈夫だよ。
あんたにはね、ちょっとお姉さんであんたをぐいぐい引っ張っていく。そんな子がぴったりだと思うんだけどね。
지금 말하는 거 보면 딱 에어리스가 딱 그런 사람이긴 한데 눈이 이렇게 달라요. 눈 색깔이. 이 솔저들은. 이 여기서는 이제 마황 에너지라고 해가지고 별에서 그거가 이제 흐르고 있는 라이프 스트림이라고 하는 마황 에너지가 있는데 그걸 이제 그 신라가 마황로를 만들어서 마치 그 뭐야 석유 뽑듯이 쭉쭉 뽑아서 올려가지고 그걸로 이 도시를 발전시켰거든요.
お望み通り出ていくさ。
전기도 다 그걸로 돌아가고 마황 에너지로. 근데 이 솔저는 마황 에너지를 직접 뺀 사람들이에요. 근데 물론 거기서 버텨야 되고 안 버티면 죽는 거예요. 다 폐인이 되거나 마탱이 가는데 거기서 이제 버텨갖고 살아남은 애들이 솔저인데 그러다 보니까 눈 색깔이 바뀌고 대신에 일반인보다 훨씬 셉니다. 훨씬. 예, 초인이 된 거예요. 초인이. 그 위쳐 아시는 분들은 위쳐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위쳐. 위쳐도 거기서 무슨 뭐 무슨 뭐지? 뭘 막 그 약물 같은 거 막 주사해가지고 살아남으면 위쳐가 되고 못 살아남으면 죽잖아요. 그냥. 예, 그런 식으로 초인이 된 겁니다. 근데 대신에 솔저들은 전장에서 벗어날 수가 없다. 그 강력한 힘을 계속 전투에 활용해야 된다. 자, 어쨌든 간에 그 이제 저 뭐야 에어리스 엄마가 몰래 나가달라고 그랬죠. 딸하고 엮이지 말아달라고. 자, 이제 몰래 나가줘야 됩니다. 근데 여기서 약간 또 미니게임이 있어요. 에어리스가 눈치채기 전에 빠져나가야 됩니다. 그래서 뛰면 안 되고 요렇게 이렇게 조심스럽게 가야 되는데 이게 은근히 어려워요 이게.
이렇게 빠져나가면 되겠습니다. 저 걸려도 재밌어요. 에어리스가 밖에 나와가지고, 밖에
行くのかい？
七番街へ行くには どうすればいい？
나와가지고 막 뭐라 그러거든요.
六番街を抜ければいいのさ。簡単だろ。途中に危ないところもあるけど、ソルジャーなら問題ないよ。
元な。
あの子には、もう関わらないでくれるね。
わかった。
ありがとう。
자, 에어리스는 자고 있고, 그 에어리스는 엄마 엘미나가 이 둘의 사이를 반대하기 때문에 클라우드는 밤늦게 몰래 빠져나갑니다.
すまないね。
자, 중간에 뭐 가져갈 만한 거 있나? 뭐가 있었던 것 같기도 하고, 아이템이 없으면은 그냥 가면 됩니다. 오랜만에 하다 보니까 디테일적인 부분은 기억이 안 나네요. 이게 이 년 만에 하는 거라서. 자, 특별하게 할 건 없고 그냥 쭉 이 마을을 벗어나면 되겠습니다. 참고로 여기는 오 번가 슬럼, 슬럼이 팔 번 슬럼까지 있던가? 근데 어쨌든 여기 오 번 슬럼.
あら、お花屋さん。
원장 선생님.
今日は子供たちを助けてくれてありがとうね。もうみんなソルジャーソルジャーって大騒ぎ。エアリスにもお礼を言っておいてちょうだい。
ああ。
솔저가 애들한테는 동경의 대상이죠. 멋있으니까. 근데 실상은 또 다르죠. 자, 이제 가면 된다.
チョコボの洗剤。
자, 이쪽이구만. 자, 이 마을을 이제 빠져나갑시다.